뭐,
작물밭 지금 빌드 하시는 거예요, 거기다가 이제?
음. 아니, 가끔 떨어지긴 하는데. <laughs> 어요, 안 떨어지죠? 일단 지금 삼십 개 깔아놨으니까 하나당 열 개, 삼백 개 갑시다. 연타, 오케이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였구나.
아, 얘예요?
좋아.
아니요.
끝났다. 지금 뭐 준비해야 돼요? 우리 싸워주면 안 되잖아. 쟤, 쟤 또 와.
음,
<laughs>
그건 맞는데
음, 맞아요. 재밌어서 온 거는 게 재밌어요. 빌라고 온 게 아니라.
에, 뭐, 맞아. 재밌어서 또 와. 뭐, 뭐라는데요?
뭔 소리야. 제가 우리 양 놀고 싶어 하니까 그렇다는데요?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?
아, 그니까. 그냥 동맹해주라.
<laughs> 아니, 골드님하고 저랑 밥 먹고 있었는데.
<laughs> 기가 적어, 그냥.
<laughs> 저거 정자로 쓰면 돼요?
아, 그냥 버려버려. 아, 아니, 버리는 거 아니고. 우리 작물밭은 아직 무사한가요?
예, 골드님이 저희 먹을 것도 다 가져오셨습니다.
와.
그건 또 taming 되어 있고 근데
브론토? 웬 브론토?
네, 브론토 있어요.
가지고 가지고
음식 만들려면 브론토가 효율적이에요.
브론토 쓰임새가 어떻게 되죠?
원소 쪽으로 갔어요.
호보로 찝어가지고 숲에서 한번
네.
물론 진짜.
꼬리 세 번 흔들면 삼백 칸 차요.
왜? 그런 방법이?
근데 많이는 못 쓰거든요. 여사님 그 쏠 거면, 레일건 쏠 거면 그거 끼고 하세요. 테크이니. 아, 안 써도 돼요. 써도 돼요. 원수, 원소야 뭐 또 캐면 되는 거고. 열두 발만 쓰시면 돼요. <laughs> 열두 발. 이거 레일건 쓸 거면 이거 좋은 거 써요. 좋은 거. 아, 이거 밀라는 거 같은데?
마나, 마나 내려갔다. 마나 물로 내려갔고 아이번 계속 이제.
밀라고 한다고요?
밀라는 거 같은데?
더 있단다 지금. 아까, 아까 그 날씨다.
네.
쟤네들한테 안 좋겠다.
네, 걔네들 한정적이니까.
일단 우리 켈리언 스프 빨아요. 여기 켈리언 스프 있다가.
네. 그리고 저격 쏘는 분들은 스테이크.
아, 예, 그 스테이크 깜빡하고 있어요.
이거 혹시 모르니까 스케이시트 상의만 입고 계세요. 떨어지면 네.
아,
원소 하나 챙기시고. 이거, 이거 서든 유저를 데려와야겠는데? 오, 나이스.
케로로 팡팡. <laughs>
<laughs> 까모님.
에? 왜, 왜?
까모님, 아, 보여줄게요. 아, 엄청 웃긴데? 이거 진짜 스나이퍼인데? 까모님? <laughs>
그때.
이거 진짜 스나이퍼야.
스나이퍼.
지금 우리가 밀면 안 되나? 너무 그런가요? 마나 있고 그래서? 와이번 있고?
아, 우리가 잃을 확률이 높아요.
블러드 있으면 일단 빼는 게 맞아. 검이 없었으면 나갔지.
마나에 타고 있어도 잘 집히더라고요, 블러드.
맞아요.
핵까지 쓰면 그냥 바로 집히는 거고.
캐찰에 빠르게.
그러면은 뽑아?
Launcher, launcher, launcher. Launcher도 챙겨요.
I love you는 우리 거예요.
아.
그 보면은 영어 읽어보면
I <laughs> love you. <laughs> 센스 있다. 어, 총, 총알 뺀다. 뺀다, 뺀다. 아래.
어디?
아래, 아래.
와,
들어와, 새끼들아. 너무 내려가면 거미한테 집혀요.
여기서 안 보이는데.
거미가 바로 밑에
어, 누가 나 쐈는데? <laughs> 누가 나 쐈어. 이거 원소 체크해요. 떨어지니까. 원소. 봐봐요. 이러면 애들 절대 못 와요. <laughs> 저희, 저희 웃긴 게 보니까 테크 슈트다고 다 런처 쓰고 있어.
무서워서 빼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와, 근데 방금 엄청 멋있었다. <laughs>
아하하하.
뻥뻥. 아, 난 각이 안 보여가지고 얼탔어, 순간.
아, 또 뭐라 쓰지?
아, 우리 근데 런처를 많이 해야겠다, 그러면. 결국엔 캐찰이 터지는 거니까.
예, 런처, 런처랑 저격을 많이 해야 돼.
그러네.
런처 일 순위, 저격 이 순위. 아, 방금 진짜 멋있었다.
그대로 장면을 못 찍었어. 그냥 런처 터지는 것만 다 찍었어.
<laughs> 저 맞히는 거 찍었어요?
어, 아니, 그, 그거를 내가 각을 보다가 어, 얼타가지고.
<laughs> 아,
<laughs>
그거 영상과 꿀잼인데.
아, 어.
쟤 뭐냐?
또 들어온다, enemy.
블러드는 안 빠질 거야.
어, 캐찰, 캐찰 위로 스테고 올라간다.
어, 캐찰에다가 스테고 아직 있네.
스테고 지금 캐찰 다시 가는 중.
온다. 온다.
오케이, 준비됐어요. 오면 말씀해주세요. 호버 런처 쏘면 안 됩니다. <laughs>
그러네. 왔다?
돼요?
왔다.
왔어요. 왔어요.
오케이. 어!
왜, 왜, 왜?
맞췄어.
누가? 저 아니에요.
런처. 어, 어.
제 거는 밑으로 내려갔습니다.
터진다, 터진다. 어, <laughs>
터졌어요? 터졌어요?
아니요, 터질 뻔했어.
다시.
피. 피, 개피, 개피. 터질라 그런다.
아, 털에서 털에서 그냥 마신.
그냥
아, 음.
밑에 블러 블러.
예.
해찰 맞추기가 힘들고.
런처는 그 기수 싸면 돼요. 여기 있어요, 밑에. 런처 너무 사정거리 바뀌면 그거 되거든요.
어, 맞추, 맞는다, 맞는다. 하나 맞았다. 맞았다.
나이스.
아,
기, 저격으로.
하나 더, 하나 더. 맞았다, 하나 더.
너, 나이스. 기수, 기수. 저격 기수.
하나, 한 발 더.
됐네.
아, 까비. 오, 나 두 발 맞췄어. 어.
나이스.
스테고한테 계속, 스테고가 총알 겁나 빼는데? 밑에 있는 거?
어, railgun.
어, 어, 어!
Railgun, railgun.
Railgun, railgun.
우리예요? Railgun?
노노노노노.
우리인가 보다. 와, 잘 편다.
Hover?
어? 호버 죽었는데?
아, 이거 railgun, railgun.
아, 왜, 왜 hover가 터졌지?
Railgun으로 위, 위에서, 여기 옆에서 쏘는 거예요.
아.
호버 집안으로 못 들였나?
일단 거미, 저격으로 거미 쏴요, 거미.
한 대 맞췄다, 또. 아.
거미 테크 슈트.
밑에 저격 졸라 많아.
어, 누가 쏜다.
어, 밑에 있는 애가 쏘는 거예요.
아, 중포가 한 발당 네 발씩 빠지네.
Hello,
어?
오, 도와이버 나이스.
아.
my friend.
아, 뒤졌어, 진짜. 해보자는 거지.
Hey, baby.
아.
<laughs> No. 얘가 쏘네. 밑에 지금 마다 기수 애가 저격으로 계속 쏘고 있어요.
응.
쟤네 부정면까지 바꿔가면서 오는데?
이게, 음,
오, 잘 피하는데. 그럼 예측샷? 맞았나?
뒤졌어, 왜. 이거 안 쓸라 했는데.
어? 어, 어, 여기 있다, 거미. 거미가 몇 명이야?
지금 테크 포탑 하나가 계속 빠지는데. <clears throat>
그때 테크 슈트랑 다 벗어야 돼요.
아, 잠시만. 어, 아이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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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이고. 아이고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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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죄송해요. 아, 다행이네. 내 주변에 누가 없어서.
밑에 있는 거 다 천발씩 빠졌어요.
천발이요?
대부분 오백 발, 천 발. 여기 올인 같다.
골든님인가?
어떤 거요? 어떤 거요?
울리는 거.
아.
어, 아니잖아요.
푸슈트 타고 하면, 아,
아, 미안해요, 뚠뚠. 아르젠도 키워야 되겠네. 많이 대비해가지고 다 키워.
아,
어, 왔어.
어, 어서오세요.
에너미예요? 또?
어, 지금 어제 왔던 걔네들 좀 크게 왔어.
어,
파라랑 케찰이랑 해서.
열다섯 명이네.
쟤네 또 피 채우고 또 올 건데 계속 반복할 거니.
저거를 깨야 되는데.
저희 캐찰 있다 하지 않았어요?
있어요.
네, 캐찰 있어요.
어? 캐찰 꺼내줘요.
캐찰 꺼내드려요?
어어.
근데 캐찰로 어떻게 하게요?
캐찰로 찝을 수 있어, 저 위에 있는 거.
음.
호버가 너무 아깝다.
왜 호가 터졌어요?
어,
네.
네.
레일건. 아마 힐 받고 오는 것 같은데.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소모전 만들어서 할 것 같은데. 태고를 찝을 수가 있는 거죠. 아, 그럼 케찰 진짜 필수겠다. 케찰도.
캐찰 크는데 오래 걸리나?
그 렉스보다도 더 걸린다던데.
와, 보여요? 파라케랑 스테고 두 마리랑 그리핀인가?
아, 이거 캐찰. 이거 캐찰 찝, 찝을 수 있어요?
찰 한 번도 조정을 해본 적이 없긴 한데 해볼까요?
캐찰 다시 갑니다.
어, 왔다 왔다 왔다.